So hard because like Koreans look so young, whereas like everyone in America is trying to be like Kylie Jenner and they all look like
Yeah.
오징어게임 시즌2의 골든글로브 수상. 아쉽게도 불발됐지만 오히려 시즌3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역할을 했다는 평가가 미국 주요 언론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즌1은 제79회 골든글로브 시상식 작품상을 비롯해 남우주연상, 남우조연상 등 3개 부문 후보에 올랐으며 남우조연상을 수상했었죠. 올해는 시리즈가 공개되기 전부터 작품상의 이름을 올렸지만 끝내 상을 받지는 못했는데요. 미국 내에서는 시즌2가 미완의 이야기로 마무리됐고 시즌1에 비해 평단의 반응이 뜨겁지 않았던 점이 영향을 미쳤다는 여론입니다. 실제로 황동혁 감독마저도 수상을 기대하지는 않는다며 한 호흡으로 쓴 이야기를 시즌2와 시즌3로 나눌 때부터 수상 기대는 접었다. 시즌2에서 완결이 나지 않고 메시지가 다 드러나지 않기 때문이라고 밝혔을 정도인데요. 원래는 시즌2로 마무리했어야 했지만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 최대 시청률을 비롯해 글로벌 돌풍을 일으킨 주역이었던 만큼 넷플릭스 측에서는 회차를 늘려달라고 요청했고 결국 애매모호한 결말을 이르게 된 것이죠. 그러나 오징어 게임 관련해서 흥미로운 부분이 많은 건 여전합니다. 우선 오징어 게임 시즌2의 골든글러브 수상 불발에도 불구하고 미국 내 오징어 게임 팬덤이 강력하다는 점을 들 수 있을 텐데요. 특히 시즌1에서 이정재 배우에게 쏠렸던 관심이 이번에는 다른 조연 배우들에게 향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프론트맨이자 시즌2에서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또 다른 축이 된 이병헌은 물론이고 임시완, 강하늘 등의 조연에게도 폭발적인 관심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특히 해외에서는 임시완, 강하늘, 전석호, 최귀화와 같은 배우들이 과거 드라마 미생에서 호흡을 맞춘 적이 있으며 실제로는 영화 주연을 맡을 정도로 연기가 뛰어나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해외 시청자들이 놀란 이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까요?
핸드폰이랑 지갑은 왜 가지고 가신 거죠? 그거 돌려주시죠. 코인 시세 봐야 되거든요. 이러다가 제때 못 팔면 아저씨가 책임질 거예요?
Even though I initially looking at him, I'd be like 16, but 24 in Korean.
It's probably true. I'm gonna say 23.
<laughs>
20.
Okay, so Yoseob,
Oh, no way.
I'm coming in strong now.
There is no way. <laughs> That's not. That guy is 32? 32?
32 years old.
Yeah, he looks amazing.
What? He looks like he could be my child.
I was like a solid 16.
Oh my gosh. So hard because like Like, Koreans look so young, whereas like everyone in
Yeah.
<laughs>
America is trying to be like Kylie Jenner and they all look like they're 30. So it's honestly so confusing.
Unfortunate.
X를 눌러서 여길 나갔으면 사람들이 정말로 좋아했을까요?
Oh, my
This guy.
Oh, I like this
favorite!
Yeah.
guy.
It's Mr. Sunshine. <laughs>
He's also in what? He's in a big movie.
Uh-huh.
He's in Squid Game.
Squid Game. Is he in
Yeah, he was the front man.
Yep.
Oh, and he's in G.I.
G.I. Joe?
Joe. Okay,
Mm-hmm.
Okay.
so he's been like around a little bit. So I would say
He's a veteran.
I'm in it to win
He's a
he's a
it. <laughs>
veteran. He is 53.
Oh, that was my guess.
3?
Legit, it was.
Was it? <laughs> It happens, I know.
I'd say he's 48.
Oh, that's, yeah.
That's what I think.
Hmm.
Oh, 52.
Oh, okay.
Telling you, you got this.
Molly got on the board!
Jeez. Okay.
Yeah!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찾아봐 주세요. 부족하면 돈은 더 가져다 드릴게요.
He looks very young. 22.
22?
So your guess is 22.
Yeah.
Okay, I would normally say like 22, but I 5. No, 26, 26.
This guy is 25.
Gosh.
Middle.
He seriously, if you told me he was 22, I'd be like, yeah, makes sense.
Yeah. He has really good skin.
Wow.
Like,
Dang.
대외적으로 많이 알려진 이병헌 배우를 제외하고는 나이 맞추기에 모두 실패한 세 사람. 한국인들은 평균 10살 정도는 어리게 보인다면서 신기한 것은 물론이고 동안의 비결을 궁금해하기도 했는데요. 겉보기에는 신인 배우처럼 보이는 이들이 각종 영화와 드라마에서 굵직한 역할을 맡았던 이들이라는 사실을 설명해주자 오징어게임 배우들의 연기가 실감나고 자연스러웠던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며 감탄하는 모습이었죠. 사실 외국인들의 이런 반응은 비단 배우들에게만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해외여행을 할 때나 외국인과 만나 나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외국인들이 깜짝 놀라며 믿을 수 없어 한다는 경험을 전하는 한국인들이 참 많은데요. 유전 및 인종과 관련된 이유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자기관리에 철저한 한국인들의 평소 생활 습관이 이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편 오징어게임 시즌2의 골든글로브 작품상 수상이 실패로 돌아가자 눈에 띄게 기뻐한 것은 일본 언론이었습니다. 17세기 일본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 쇼군이 작품상을 비롯해 4개의 상을 거머쥐었기 때문인데요. 일본의 역사와 문화를 깊게 다루면서도 서구적 시각과 연출, 영상미까지 더해져 일본판 왕좌의 게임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는 쇼군은 지난해 에미상에서도 상을 휩쓴 바 있죠. 좋은 작품이 상을 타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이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이 조금 삐딱합니다. 오징어 게임은 시즌1 당시 에미상은 물론이고 각종 권위 있는 시상식에서 작품상, 남우주연, 남우조연상 등을 줄줄이 받은 바 있는데요. 이와 같은 사실을 잊기라도 한 건지 일본 언론은 오징어 게임, 더 나아가 한국 콘텐츠 흠집내기에 혈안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아사히 신문을 비롯한 일본 매체는 쇼군의 골든글로브 수상 소식을 전하며 오징어 게임 수상 불발에 대해 이렇게 코멘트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시즌1 당시 일본 작품에서 모티브를 따왔다는 논란이 있었던 만큼 시즌2에 이르러 작품의 한계가 드러난 게 아닐지 의심된다고 말이죠.
실제로 일본 우익들은 오징어 게임이 찬사를 받을 때에도 깎아내리기 바빴습니다. 고액의 빚을 상환하기 위해 목숨을 건 도박을 시작하는 오징어 게임의 주인공의 이야기가 일본 만화 역경물의 카이지를 비롯해 라이어 게임, 배틀 로얄과 같은 일본 영화와 비슷하다는 주장을 했었죠. 그러나 돈을 위해 목숨을 걸고 게임에 임하는 류의 이야기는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 그 어느 나라의 문학과 영화 작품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흔한 소재입니다. 단지 일본이 이런 류의 작품을 많이 냈을 뿐이고요. 일본 현지에서는 오징어 게임의 성공을 지켜보며 좌절감을 느낀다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그들이 즐겨 다뤘던 소재가 여지껏 단 한 번도 세계적인 관심을 받지 못한 것과 달리 한국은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많이 시청된 시리즈라는 기록을 오징어 게임을 통해 단번에 만들어냈으니까요. 이대로라면 한국과 일본의 격차는 계속 벌어질 것이다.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업계도 바뀔 때가 됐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는 여론도 강하게 일었는데요. 이와 같은 일본의 반응에도 불구하고 오징어 게임 시즌2 그리고 이르면 올해 여름 공개될 시즌3에 대한 기대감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공개 직후 넷플릭스 전세계 TV쇼 부문에서 단숨에 1위에 오른 것은 물론 시청 집계를 하는 93개국 모두에서 정상을 차지했으며 공개 2주가 되어가는 지금도 그 인기는 여전하거든요. 올해 연이어 시즌2, 3가 공개되는 만큼 오징어 게임이 또 어떤 역사를 만들어낼지 정말 궁금한데요. 오늘은 오징어 게임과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항상 함께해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